자, 이번 시간에는 다소 괴기해 보이는 타이포그래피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단의 메뉴 파일에서 New 버튼을 눌러서 artboard 사이즈는 width에 천구백이십, height에 천팔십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위는 픽셀이고요. Create를 눌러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배경을 어둡게 검정색으로 만들어 줄 건데 단축키 M을 눌러서 Rectangle Tool을 선택하시고 화면을 클릭, 그리고 width에 천구백이십, height에 천팔십을 입력해서 OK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 이 생성된 사각형을 artboard에 중앙 정렬 시켜줄게요. 화면 상단에 이 두 번째 버튼과 다섯 번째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정렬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컬러는 면색상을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면색상을 더블 클릭해서 검정색 hex code가 영영영영영영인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선색상은 지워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이 배경은 더 이상 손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단축키 컨트롤 숫자 이 번을 눌러서 잠궈 줄게요. 잠궈 주시면 더 이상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잠궈준 걸 다시 풀려고 하면은 컨트롤 Alt 숫자 이 번을 누르시면 풀려요. 다시 잠궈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를 입력해야겠죠. 자, 글자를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T를 눌러서 글자를 어, 입력을 하는데 글자 색상이 안 보이니까 자, 흰색으로 바꿔줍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바꿔주고 어, 크기를 좀 키우겠습니다. 크기를 뭐 한 이백 정도 입력해 볼까요? 어, 좋네요. 자, 글자는 디피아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글자를 좀 두꺼운 폰트, 두꺼운 폰트를 사용할 거예요. 자, 캐릭터 화면 상단에 이 컨트롤 바에 캐릭터라고 적혀 있는 부분에 검색하는 옵션이 있죠. 여기에다가 어, 임팩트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 임팩트 폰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크기를 좀 키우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이 글자는 outline을 시켜줘야 됩니다. 컨트롤 쉬프트 알파벳 O를 눌러서 outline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글자의 path가 생성되면서 도형으로 변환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화면 상단에 Effect, 그리고 Distort and Transform, 그 안에 있는 Roughen, Roughen을 눌러줍니다. 자, 굉장히 좀 괴기한 형태가 되는데, 자, 사이즈를 좀 낮추겠습니다. 한 일 퍼센트 정도로 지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OK 누릅니다. 자, 거의 다 됐어요. 자, 이제 이 effect를 적용한 상태에서 이 effect 모양대로 path를 부여해주는 Expand Appearance 기능을 적용합니다. 자, Expand Appearance 기능을 적용해 주시고, 자, 다시 화면 상단에 Effect, 그리고 Distort and Transform, 그 안에 있는 Pucker and Bloat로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에서 단추를 Pucker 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됐나요? 자, 이 정도 한 마이너스 백 정도로 할까요? 자, 마이너스 백.
자, 됐습니다. 자, 작업이 완료가 된 게 아니에요, 지금. 자, 지금 보면은 P에 있어야 될 그 구멍이 위로 좀 올라갔어요. 위치가. 그쵸? 자, 효과가 적용되면서 같이 벌어진 현상인데 I 같은 경우에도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수정을 해줄 겁니다. 자, 지금 이게 Compound Path가 걸려 있어서 이제 Direct Selection Tool로 얘네들을 선택하려 해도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격리 모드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더블 클릭합니다. 됐죠? 그리고 한 번 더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안에서 구멍을 뚫기 위해 사용된 도형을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더블 클릭해서 자, 이 구멍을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자, 이 구멍이 계속 선택이 안 된다 라는 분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자, 화면 상단에 자, 레이어 일 번에 속해 있는 그룹의 격리 모드로 들어갔고 그 안에 있는 또 다른 그룹의 격리 모드로 들어와서 그 안에 있는 Compound Path 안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이렇게 어, 구멍을 선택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반드시 이 상단에 이 부분이 저와 동일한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이 구멍을 뚫기 위해 사용된 이 도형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고 얘를 밑으로 내려요. 어느 정도 위치를 조금 내려주고 이에스씨를 누르고 나오시면, 자, 좀 내려왔는데 어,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죠? 더 내려와야 될 것 같기 때문에 다시 들어갑니다. 더블 클릭, 또 더블 클릭, 한 번 더 더블 클릭. 자, 됐죠? 그리고 더 내려요. 요 정도 내려주면 되, 되겠죠? 이에스씨 누르고 나오면, 자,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내렸네요. 자, 한 번 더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위로 조금만 올려줄게요. 이에스씨. 자, 좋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I, I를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자, 얘는 많이 내려와야 돼요. 겹쳐지도록 이렇게 내려줍니다. 요 정도 이에스씨 누르고 나오면, 자, 그랬는데도 좀 더 내려와야겠네요. 자, 다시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자, 얘를 더 내려줍니다. 위에 거를 본인이 선택하는 게 잘 선택되는지 반드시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이 위에 거를 선택해서 밑으로, 밑으로 조금 내려주면 돼요. 더 내릴까요? 이렇게 이에스씨 누르고 나오면, 자, 얼추 됐네요. 그죠? 요 정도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요 밑에 부분이, 아, 여기가 라인이 안 맞는 게 조금 거슬리네요. 자, 이럴 경우에 더블 클릭, 더블 클릭, 더블 클릭. 자, 얘는 크기를 어, 강제로 줄이겠습니다. 세로 크기만 이렇게 이에스씨 누르고 나오면, 아, 또 너무, 너무 많이 줄였네요. 다시 한번 더블 클릭. 자, 크기를 조금만 키웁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러면 다소 괴기한 형태를 띠고 있는 이런 타이포 완성인데, 이제 조금만 간격 같은 거를 이렇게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로. 그리고 크기를 키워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리핑 마스크만 시켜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단축키 M을 눌러서 Rectangle Tool 선택, 화면 클릭, 천구백이십에 천팔십으로 만들어주시고 artboard에 중앙 정렬 시켜준 다음에 바닥을 눌렀다가, 자, 화면에 존재하는 모든 오브젝트를 선택해주는 단축키 컨트롤 A를 눌러서 모두 선택해 주신 다음에 컨트롤 숫자 칠 번을 눌러서 클리핑 마스크를 시켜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됐죠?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